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 잡썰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스테보입니다.
김민성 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어, 내 집 마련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저희가 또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네.
내 집 마련 하셔야죠. 네, 전세 탈출도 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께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정보 지금부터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과장님, 오늘 추천 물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추천드릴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경매 매각 예정 중인 이천이십 타경 삼사팔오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네. 네. 네.
매각기일 볼게요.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소재지로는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진주마을 풍림 일 차 아이원 아파트 백오 동입니다.
네. 네.
감정가는 삼억 팔천사백만 원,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 유찰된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네.
전용 면적이 육십 점 사육 평입니다.
네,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 타경 삼천사백팔십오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네네.
매각기일이 일월 십구일이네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매각기일은 꼭 그 입찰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소재지는 시흥시 월곡동에 있는 진주마을 풍림 일 차 아이원 아파트 백오 동 물건이고요. 감정가가 지금 삼억 팔천사백만 원, 지금 한번 유찰됐기 때문에 최저가가 삼십 퍼센트 저감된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인데, 현재 지금 이 진주마을 풍림 일 차 아이원 아파트 매매 호가와 전세 호가가 어떻게 되나요?
네네. 네네. 지금 매매 호가 같은 경우는 사억 삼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억 삼천만 원이요.
네.
네네.
전세 호가가 삼억 구천입니다.
삼억 구천이요.
네네.
그러면 지금 전세 호가가 삼억 구천만 원인데 지금 감정가와 좀 비슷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
네네.
네, 지금 보시면, 어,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좀 유용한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 구조와 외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좀 크게 볼까요? 네, 보시면 지금 구조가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 구조네요.
네.
네.
굉장히 큰 평수네요.
네, 평수가 좀 큰 평수고, 지금 외관 보고 계십니다. 외관은 정리가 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아파트가 몇 년도에 준공된 건가요?
여기가 이천이 년 준공입니다. 이십 년이 조금 안 됐죠.
네, 이천이 년도에 준공된 아파트, 정리가 좀 잘 되어 있고 비교적 양호합니다.
네.
자, 공동 현관 모습이고 포구가 있어서 바닷가의 모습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가는 진입로, 지금 사진상으로 보면 주차는 좀 쉬울 것 같아요.
네.
넓은 주차장, 그리고 아이들 놀 수 있는 놀이터, 그 다음에 휴식 공간 이렇게 보이고, 노인정이 별도로 따로 단지 내에 있네요.
자, 유치원, 뭐 초등학교. 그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편의시설과 교육시설이 다 잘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월곡역도 가까이 있고 저희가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도를 보시면, 자, 좀 줄여볼까요? 지금 위치가 여기 이곳에 있고 월곡역이 바로 보이네요.
네.
네.
지하철 수인선 월곡역이 도보로 오 분 정도 거리고요.
네. 네.
역세권이죠.
네네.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영동고속도로나 제삼 경인고속화도로 진입이 굉장히 편해요.
네. 아, 네네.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기 월곡 분기점이 있고 정왕 아이씨가 있네요.
네네.
그렇죠? 네, 교통 자가 이용하신 분들 교통 좀 편리할 것 같고요. 네.
교육시설 한번 볼게요.
네.
월곡초등학교, 월곡중학교, 월포초등학교들이 가까워서 자녀분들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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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의 다, 이 근교에 다 있어서 아이들이 도로, 도보로 이동하기에 상당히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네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많아서 마트랑 어시장, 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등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또 여기 해안가를 따라서 단지가 조성되어 있다 보니까 주변에 크고 작은 공원들이 많고 산책이 굉장히 즐겁죠.
네. 네, 지금 주변 말씀하신 대로 보면 일단 지금 월곡역하고 바로, 예, 가까이 있는 위치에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고, 아파트가 많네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뭐 초등학교 두 군데, 중학교 한 군데가 있고, 또 자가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영동고속도로, 네, 제삼 경인고속화도로, 서해안도로 이렇게 도로를 좀 이용할 수 있고요.
네네.
어, 제가 지금 조사를 해본 결과 지금 한 이 부근쯤에 지금 월곶 판교, 네, 복선 전철선이 지금 여기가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 기간이 이미 십육 년도부터 지금 시작이 됐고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에 완공 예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교통 편의시설이 조금 더, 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기 지금 이 부근에 인천발 지금 케이티엑스도 지금 지나가게 되어 있는, 예, 그런 예정이 또 되어 있어서 교통시설만큼은 뭐 최고인 것 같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보시면은 포구가 있기 때문에 또 어시장 같은 거 바로 건너편에 여기가 보면 여기가 바로 이제 소래포구죠. 소래포구 되어 있고 월곶포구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예, 크게 위치하고 되어 있어서 아마 뭐 교통, 편의시설, 교육시설, 아, 모든 조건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입지가 아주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타경 삼천사백팔십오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이 일월 십구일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 매각기일은 꼭 확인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시흥시 월곡동 진주마을 풍림 일 차 아이원 아파트 백오 동 물건이고요. 감정가 삼억 팔천사백만 원, 최저가는 한번 유찰돼서 삼십 퍼센트 저감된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매매 호가가 사억 삼천만 원 정도, 전세 호가가 지금 감정가와 비슷한 삼억 구천에 형성되어 있어서 어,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또 투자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물건 알아봤는데요. 네, 이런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어서요. 내 집 마련하실 때 부동산 경매로 매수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금액에 낙찰 받아서 내 집 마련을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동산 경매를 예갑니다. 경매 잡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어, 경매 잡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에 또 문의사항이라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메일 주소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소재로 삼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잡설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잡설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오늘은 이것으로 마쳐야 되겠네요. 저는 지금까지 스티브.
김민성 과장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